자, 지금 배울 게 뭐냐면 절대값이라는 얘기. 절대값. 자, 절대값이 뭐냐? 생긴 건 이렇게 짝대기 A 짝대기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고 보냐면은 절대값 A 이렇게 읽어. 일단 절대값 A라고 읽으면 돼. 자, 이게 정의가 뭐냐? 정의가 자, 수직선에서 영부터 A까지의 거리라고. 이거 중삼 때 나왔었나?
아니요, 그 전에 했던 것 같아요.
그 전에도 나왔다고? 중학교 때 이거 나와?
네, 주제가 했었어요.
아, 그랬냐? 오케이. 영부터 A까지의 거리라고. 거리는 음수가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지. 무조건 양수야. 그럼 잘 봐. 개념을 생각해 볼게. 절대값 x가 이래. 그림 그려서 풀어보자. 그림 그려서. 잘 봐. 여기가 영이거든? 여기서 거리가 이인 숫자를 찾고 싶어. 그럼 오른쪽으로 거리가 이면 거기에 숫자 이가 있을 것이고 왼쪽으로 거리 이만큼 가면 거기에 마이너스 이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답은 뭐냐면 x가 마이너스 이하고 플러스 이하고 두 개 다야. 됐어? 자, 그럼 절대값 이 있는 방정식을 빠르게 푸는 방법은 뭐냐? 잘 봐. 왼쪽에 절대값 덩어리만 남겨놓고 다 오른쪽으로 넘겨. 그러고서 절대값이 사라지면서 오른쪽엔 뭐가 붙어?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으면 돼. 이렇게 되면 돼. 야, 이건 개념이냐 테크닉이냐? 개념이야 기술이야? 이건 기술이야, 기술. 방금 내가 그러니까 이 수직선 그려서 한 건 개념이지. 넘겨서 사라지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붙이라고 한 건 뭐야? 기술이야. 근데 이 기술만 외우고 개념을 까먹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절대 안 돼. 알겠지? 오케이? 선생님은 저런 계산이 느렸는데요. 괜찮아. 느려도 돼. 이 개념을 익히는 게 훨씬 더 중요해. 무슨 말인지 알겠니?